11일차 24번 해볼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A야. 그러면 PA는 홀수의 눈이니까 6분의 1, 3, 5, 3이야. 계산하면 2분의 1이야. 그 다음에 얘는 어떤 자연수 m에 대해서 약수의 눈이 나오는 걸 우리는 모르니까 그냥 PB를 6분의 K라고 할게. 몇 개 나오는지 모르니까. 근데 A와 B가 독립이 되도록 하는 모든 m 값의 K를 구하래. 그러니까 K가 될 수 있는 약수의 개수가 K가 나오는 모든 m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걔는 홀수 중에 얘네가 PA 교 B를 생각을 하면 PA 곱하기 PB가 PA 교 B랑 같아지는 값을 찾으면 된대. 그럼 2분의 1, 얘가 6분의 K야. 그러면 얘네에서 지금 보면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M이라고 했는데 그 약수의 눈이 우리는 1, 3, 5 안에서 생각을 하는 거야. 약수의 눈의 개수가. 어차피 A와 B의 교집합이니까. 자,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이 교집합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몰라. 2분의 네모라고 해볼게. 그러면, 아니 2분의 아니고 6분의 우리가 주사위를 한번 던지는 거니까 전체 분모가 6이야. 6 중에 A와 B가 홀수이면서 M의 약수인 아이를 그냥 네모라고 할게. 그러면 얘네를 정리를 하면 네모라는 아이는 2분의 K래. 약수의 개수가 K인데 그 중에 얘네가 공통이 걔네에서 얘네가 이제 그 공통의 절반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네는 어찌 계산을 하냐? 그러면 얘네는 계산을 할 때 우리는 네모도 교집합도 당연히 개수는 정수야. 그러면 K라는 아이는 당연히 2분의 K가 정수가 돼야 되니까 K는 우리가 2, 4, 6만 생각하면 돼. K가 2, 4, 6이래. 그러면 공통되는 부분이 네모가 1, 2, 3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세 가지 케이스만 해볼게. 첫 번째, 얘네에서 지금 보면 PB가 6분의 2이면서 교집합이 1이래. A교 B가 6분의 1이야. 그러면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이고 홀수가 하나 있으란 얘기야. 그러면 될 수 있는 M이라는 아이는 걔네가 2 되지. 2. 약수의 개수가 1, 2 두 개인데 그 중에 홀수는 1 하나야. 근데 3이나 5처럼 걔네가 소수인 수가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데 걔는 교집합이 1, 3이나 1, 5는 교집합이 두 개야. 그래서 그 탈락이야. 얘가 되는 거네. 두 번째 케이스 PB가 6분의 4야. 약수의 개수가 4개인 거는 얘네에서 지금 보면 6의 약수밖에 없어. 6의 약수 그 안에서. 그러면 6의 약수 중에 홀수의 개수는 1하고 3이야. 그럼 얘가 6분의 4면 PA교 B가 6분의 2니까 성립하네. 얘네에서 지금 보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를 해보면 PB가 전체래. 6분의 6이래. 근데 문제에서 얘는 지금 PB가 6인 경우는 교집합이 얘네가 약수의 개수가 6개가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값이 얘는 약수의 개수가 6개인 값이 나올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얘는 이미 탈락이야. 여기서 아까 m이 6이었어. 그러면 얘네 둘 더하면 8이 답이네. 8. 다음 문제 해볼게.